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으니 요즘 새벽에 일어나 출근하러 밖에 나가면 옅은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가로등 불빛에 의존하여 자동차에 가고 차량 불빛에 의존하여 길을 나섭니다. 안개가 짙으면 한치 앞을 알 수가 없습니다. 안개가 개일 때까지 작은 빛에 의존해야 됩니다. 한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앞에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있다. 인생의 장애물을 만나게 되었다. 팔을 흔들어 안개를 걷어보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다. 안개는 더욱더 짙게 깔릴 뿐이다. 앞은 보이지 않고 발걸음을 어디로 옮겨야 할지 가늠할 수가 없다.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저 가만히 서서 양손을 귀에 갖다 대는 것이다. 안테나를 세우고 주님을 향하여 주파수를 맞추기 시작했다. 그래, 주님의 음성에만 집중하자. 지금 읽어드린 글은 한 신앙 웹툰에서 발췌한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온갖 잡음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할 때, 주님을 찾으려 노력할 때 주님께서는 어떠한 방법이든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찾아주십니다. 빛 대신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그분을 믿고 갈 길을 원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믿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시일이 걸릴지라도 그분께서 반드시 들어주실 겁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즐겁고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쁨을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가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교회 가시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다 들어주실 거라 믿습니다. 아멘.